어, 방도 많겠는데요? <laughs> 점점. 아깝네. 오늘도 기분 좋은 좀비. 오늘도 기분 준비, 준비. 응? <laughs> 인간인데 숨어야겠다. 볼까, 요게. 이제 먹어야겠어. 에, 오늘 월급 이백만 원 정도 받겠군. 어! 오래 오자. 여기. 여기 폰. 어! 폰 주었다. 에, 자맹일피. 에, 음, 에, 어, 음, 편하다. 음, 오늘은 방학이니까 게임해야지. 헷, 핫, 핫, 슛, 슛. 아, 자동 전투 중이네. 못하네. 아. 음, 티키타카 게임. 티키타카, 티키타카, 티키티키타카, 타카, 티키타카, 티키타카. 만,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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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이십 도. <laughs> 폰이나 주었으니까 폰, 폰 게임이나 해볼까. 그리고, 어? 왜 이렇게 떠있지? 뭐야? 야, 본 시간 하고 진짜. 어, 내 발가락. 아, 잘생겼네? 내 발가락 봐봐. 아주, 기깔 나죠? 기깔, 기깔, 기깔. 그렇다면 자야겠어. 잘 자. 응. 응, 배고파. <laughs> 사람, 사람 죽였다. 오늘, 오늘도 월급 육백만 원 채워야겠고, 그런, 겁나게 큰 사람. 짜니까!